제헌절이 있죠. 제헌절. 제헌절 칸 우리가 이래 쓰죠. 제는 뭐 만든다 이 말이죠. 만든다. 헌은 법이죠. 법이고, 마름한다, 마름질한다. 치수가 많으면 좀 잘라내야 되고, 모자라면 뭡니까? 좀 기워서 붙여야 되고, 이런 것을 우리가 제라고 그러죠. 헌자가 보면 여러분 요 헌자 안에는 요 글자가 보이죠. 요 글자. 요래 보면 해로울 해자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요게 해로울 해자. 그러니까 세상이 내를 해치지 않으면 법에 호소할 일이 별로 없다. 이거. 법이라 하는 걸 만들 때는 이 법자죠. 법자가 원래 요래 생겼다 하죠. 요 삼수면 요래 붙습니다. 요래. 예. 사슴이 물을 건너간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물의 흐름이 있겠죠. 물 흐름이. 물 흐름이 역류하는 게 있고 순행하는 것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짐승들은 물 흐름을 잘 찾아간다 하지 않습니까? 그죠? 우리가 뭐 오늘 또 뉴스를 보니까 오징어가 뭐 속초에는 한 마리 2만 원이에요. 2만 원. 그만큼 지금 해류의 그 이상으로 그 많이 나던 동해 앞바다에 지금 오징어도 안 보인다 할 정도니까 그런 것이 이 동물들이 민감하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 사슴이 물을 거슬러 간다. 이게 법자예요. 요 법자의 본자입니다. 이게 짐승이 됐든 사람이 됐든 순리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순리대로 못 사니까 내가 남한테 해침을 당하고 또 내가 남을 해치기도 하잖아. 그죠? 그래서 요걸 해친다는 글자로 보기도 하고, 그 다음에는 이 글자가 꼭 해친다 하는 곳에서만 만들어졌겠느냐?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는 게 큰 집이죠. 대궐, 국가, 그죠? 큰 우주, 이렇게 보죠. 우주도 이어서 나오죠. 그죠? 여기 사가 뭡니까? 사방, 팔방, 사방, 팔방. 이렇게 눈으로 살펴보고, 그죠? 살펴보고, 요게 뭡니까? 요게 뭐죠? 이뿔봉, 이뿔봉. 요래 우리가 썼을 때 지혜해 한다 이가. 이쁜 것이 내가 잡았을 때 그것이 내한테는 지혜가 된다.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. 이뿔봉 요 얘기는 뭐냐고 그러면 소위 아들 셋이 아버지의 뜻을 잘 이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럼 이 안에는 뭔 말 들었겠습니까? 자식들이 아버지의 뜻을 받아가 잘 이어가기를 바라는 법이 있다 이 말입니다. 법이 있다. 그러니 그러한 해안을 가지고, 해안이죠. 눈이죠. 해안을 가지고, 그죠? 예, 살아가면 좋다는 게 지금 법이죠. 그 법을 지켜라. 순리를 따르면서 살아라 하는 게 이제 법입니다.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사슴이 물을 건너갈 때도 물의 그 순리죠, 순리. 물머리니까 물 흘러가는 쪽으로 찾아가는 게 순리니까 절대 순리를 어긋나지 않게 살아라고 하는 게 법이에요, 이게. 헌자가, 법 헌자가. 우리나라도 이 제헌절이라는 게, 그죠? 1948년도에 법을 제정했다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이 유래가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세운 날이 7월 17일이었다죠. 이걸 우리가 소위 이어서 우리가 7월 17일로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헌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법을 만들었다 이 말이죠. 만들었다. 만들 때 뭐죠? 다 딱 필요한 법만 만들었다. 그 외 거는 뭐 칼로 다 잘라냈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이런 나무죠. 나무. 나무인데 필요 없는 가지는 이렇게 잘라냈다. 여기 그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원래 법이 옛날 조선시대 예를 들어서 뭐 위층의 소음 관계로 고발 조처를 당했겠습니까? 그건 필요에 따라서 생기는 법이고, 큰 법은 뭡니까? 효도 안 하는 거, 그죠? 자식한테 잘 못 하는 거, 임금한테 잘 못 하는 거, 형제간에 잘 못 하는 거, 이런 게 큰 법이잖아. 옛날에 법이 뭐 5개밖에 없다고 그러잖아. 근데 지금은 뭡니까? 지네가 다 침을 뱉어도 이런 법에 저런 법에 저촉된다고 하지요. 그래서 제헌절할 때 헌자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, 하나는 해쳐서 내가 해를 볼 때 당하는 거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래 뜻은 뭡니까? 순리대로 부모의 뜻을 거역하지 않고 이어받아서 사는 법을 지키라 하는 데서 법헌자가 생긴 것 같습니다.